가장 어려운 부분은 어디예요?
화장실 오염이 심한지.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오염도가 너무 심하면 저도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럼 이게 초기 창업 비용은 어느 정도 들어가신 거예요?
초기 창업 비용 같은 경우는 2, 300만 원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청소가 어디 속해서 가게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 이제 집이나 이제 사업자로 등록을 해놓은 상태에서 하면 되는 거라서 요즘엔 정말 많이 생겼어요.
그럼 오늘 현장은 총 비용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오늘 현장은 30평 정도의 이제 거주집이고요. 여기는 40만 원 정도.
월 매출은 어느 정도 나와요?
월 매출은 1,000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남편분이 진짜 아내분을 되게 잘 만나신 것 같아요.
제가 잘 만났죠. 경제적인 지원, 창업 비용을 남편분이 100% 지원을 해주셨어요.
진짜요? 와.
사실 남편이 없었으면 창업을 못했을 거예요.
근데 사장님 왜 이렇게 갑자기 울먹거리세요? <laughs> 되게 큰 버팀목인가 봐요, 남편분이.
아무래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인천 송도 부평 지역을 위주로 종합 청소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올케어하우스클린 젊은 사장 김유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일을 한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3년 정도 됐어요.
창업하기 전에는 어떤 일들을 하셨어요?
중견기업과 대기업을 10년 가까이 다녔습니다.
어떻게 하다가 창업을 결심하신 거예요?
직장 상사분들과 주변의 동료분들을 보면서 여자가 결혼을 하고 출산을 하면서 직장 생활을 다닌다는 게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그러면 창업도 여러 분야가 있잖아요. 근데 왜 청소 쪽을 선택하신 거예요?
몇 가지 생각을 했었는데 청소 쪽이 조금 더 와닿기도 했고,
고려했던 다른 분야들도 어떤 게 있었나요?
창업하면은 카페 이런 것들 많잖아요.
아, <laughs> 그런 것도 고민하셨어요?
네, 카페 조금 생각했었고요.
<laughs> 아, 약간 로망이 있죠, 누구나.
네, 근데 아무래도 카페는 창업 비용이 조금 많이 들다 보니까 그래서 청소 쪽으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죠. 못해도 몇 천만 원은 드니까.
그쵸.
지금 가는 현장은 사장님 말고 다른 직원분들도 오시는 거예요?
네, 저 혼자 청소를 하는 게 아니고 팀을 이루어서 다니고 있는데요. 평균적으로 3명에서 4명 정도 같이 다니고 있고요. 지금 현장은 거주 청소입니다.
뒤에 보면은 지금 <laughs> 짐이 장난이 아닌데. 그래서 전 겨우 탔어요.
아, 너무 협소하죠.
<laughs> 아, 아니에요.
차가 작아서. 네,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 있는 짐을 다 빼야 돼요?
맞아요. 짐이 좀 많아서 혼자 옮기지는 못하고요.
이분들이 오늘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네, 맞아요. 저희 팀장님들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잘 잡고 와주세요. 짐 내렸어요. 저희 남편이에요.
아, 배우자분이에요?
네.
그럼 부부가 같이 청소 서비스업을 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보기 좋네요.
감사합니다.
그럼 사장님은 오늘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시고 싶어서 저희 채널에 출연하셨어요?
여자분도 충분히 청소 창업을 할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청소 일할 때 조금 부정적인 시선 때문에 좀 힘들었던 적도 있어요?
아무래도 젊은 여자분이 청소를 다니다 보니까 좀 어르신분들이 많이 놀래하세요. 젊은 여자분이 청소를 잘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은근히 많이 계세요. 근데 아무래도 저희는 퀄리티로 좀 말씀드리는 부분이 많아서 청소 후 모습을 보시고 만족해하시는 분들이 많았고요. 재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럼 오늘 현장은 어떤 작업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오늘 현장은 거주 청소고요. 의뢰해주신 고객님께서 좀 주방 청소 그리고 화장실 청소가 좀 많이 평소에 미흡했다고 하셨어요. 그런 부분을 집중적으로 케어해드리고 간단한 물건 정리까지, 그리고 아까 남편이 그 매트리스 청소 그것까지 같이 해서.
두 분이 딱 분야가 나눠져 있구나.
네, 맞아요. 저희 의뢰해주신 고객님이세요. 들어가겠습니다. 평소에 주방 관리가 많이 힘드셨죠?
네.
지금 기름때가 많이 보이는데 깨끗하게 청소해서 반짝반짝 빛나게 해드릴게요. 지금 물때가 많이 심하거든요.
네.
요거를 투명하게끔 만들어 드릴게요.
청소 업체는 전에 한번 맡겨본 적 있으세요?
아, 네. 맡겨본 적 있었어요. 후기도 너무 좋기도 하고 저도 만족도 했고.
처음에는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당근 어플에 후기가 있더라고요. 한두 분이 아니라 다 좋다고 하시니까 그거 보고 나서 아, 해야겠다 하는 생각도 들었고, 사장님하고도 통화하는데 되게 신뢰가 가게끔 또 얘기도 해주시고 해서 믿고선 다시 연락드렸어요.
뭘 확인하시는 거예요?
주방이 기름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여기 집 같은 경우는 좀 고기를 많이 드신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기름때가 이렇게 엄청 많아요. 네. 그래서 요거를 전부 기름때 제거를 하고, 그리고 가스레인지도 보시면 여기 케어랑, 그리고 이 거주 청소가 보통 집안에 물건들이 많이 있어요. 물건들 다 빼내서 안쪽에 있는 찌든 때들 이거 보이시나요? 이런 거 다 제거해드리는 걸로 견적을 받거든요.
이게 확실히 비어있는 집보다 청소가 힘들구나.
네. 맞아요. 거주 청소가 조금 더 오래 걸리긴 해요. 네, 안녕하세요. 올케어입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
상담할 때 목소리가 좀 바뀌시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좀 친절하게 바뀌었나요? <laughs>
이런 거 나중에 좀 깔끔하게 닦이면 쾌감도 있고 그러겠네요.
아, 그럼요. before after 차이가 많이 나거나 고객님이 만족하실 때 정말 너무 기뻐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약품을 바르고 물로 세척했을 뿐인데 기름때가 지금 하나도 없어졌죠.
아, 그러네요.
네, 저희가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요. 키엘 제품이고 이런 겉면 청소 그리고 안쪽 청소할 때 찌든 때 제거에 아주 탁월합니다.
지금 무슨 작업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은 창틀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게 창틀 같은 거 작업하다 보면은 특이한 현장이나 뭐 이런 것도 있나요?
특이한 현장이라기보다는 이제 덕지덕지 스티커 이런 게 많이, 네, 맞아요.
아, 시트지 같은 거?
이런 게 좀 시간이 좀 많이 소요됩니다.
저걸 다 탈거하고 해야 돼요?
네, 탈거는 쉬운데 끈끈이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다 하나씩 칼로 긁거든요. 그게 좀 많이 번거로워요.
찌든 때가 엄청 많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희가 이를 물을 발라 놓은 다음에 붓으로 좀 불려 놓은 상태에서 좀 더 깨끗하게 하려고.
일반인 분들이 집에서 창틀 같은 거 청소할 때 좀 쉽게 할 수 있는 뭐 꿀팁 같은 것도 있나요?
네. 저처럼 지금 이렇게 붓으로 다 하신 다음에 매직 스펀지로 쑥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오, 오. 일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여기서 1년 정도 됐습니다.
분야가 되게 많잖아요.
네.
취업할 수 있는 분야가.
네네.
근데 왜 청소 서비스업 쪽에 취업을 하신 거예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저희 집 청소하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직장을 다니다가 좀 더 맞는 직업을 찾고 싶어가지고 청소하다가 적성이 너무 맞아가지고. <laughs>
진짜 만족스러우시겠다.
네, 완전 만족스럽습니다.
하시다 보면, 그죠?
손님들이 정말 새집 됐다고 했을 때 저희는 기쁨이 좀 많아서.
찌든 때가 많아서 좀 불려놓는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청소는 보통 몇 시간 정도 걸려요?
5시간 정도? 수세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세심한 작업을 할 때는 붓이 네, 좋습니다.
그럼 하루에 몇 건 정도 작업하세요?
저희는 하루에 최대 2건까지 진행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기름때가 정말 깨끗하게 이렇게 지워져요.
우와. 이게 지금 행주 같은 걸로만 닦는데 이렇게 닦이는 거예요?
조금 시간을 둔 다음에 이렇게 제거를 하게 되면 엄청 기름때가 정말 깨끗하게 닦여요.
우와.
그리고 이런 틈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손가락이 좀 잘 안 들어가는 부분이다 보니까 드라이버 같은 걸로 훨씬 더 좋습니다.
주로 가정집 위주로 하시는 거예요, 청소는?
거주 청소, 입주 청소, 그리고 이사 청소 가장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특수 청소도 하고 있어요. 쓰레기집, 그리고 고독사, 그리고 뭐 상가, 식당, 공장 불러만 주시면 어디든 갑니다.
네. 특수 청소는 솔직히 좀 현장이 힘든 경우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그런 현장 하면서 좀 잊지 못하던 현장도 있으세요?
최근에 갔던 집인데 쓰레기집이었고 처음에 견적을 사진으로 받았어요. 실제로 가보니까 바퀴벌레가 정말 농담이 아니고 수천 마리가 나왔어요. 그냥 문을 여는 순간 바퀴벌레들이 그냥 이렇게 떼를 지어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런 현장이 조금 기억에 남았고요. 이번에 고독사 집을 또 가게 된 경우가 있었는데 고독사 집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한 집이 좀 악취가 많이 나요. 벽지, 장판부터 시작해서 가구 있는 것들 전부 다 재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전체 다 폐기를 해요. 아무래도 그런 현장을 가다 보면은 마음이 편치는 않아요.
아까 막 냄새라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게 뭐 어떤 냄새예요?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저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냄새예요. 저도 정말 처음에 접했을 때는 약간 좀 충격적이었어요. 냄새가 비교가 안 되는데 그나마 비슷한 걸로는 쓰레기 정말 뭐 폐수장 뭐 이렇게 그 플러스 뭐 생선 썩은 냄새, 그러니까 온갖 것들을 다 섞어도 그 냄새가 나을까 싶을 정도로 상상 이상의 냄새여서 일단 그 냄새로 인해서 트라우마 걸리시는 분들도 실제로 계셨고, 네, 한 번 가셨다가 도저히 본인은 못하겠다고.
진짜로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견적 자체가 일반 거주 청소 이런 거랑은 조금 달라요.
사장님은 그러면 그런 부분 때문에 안 힘드세요?
저 혼자 하라 그러면 저는 못해요. 근데 혼자 하는 것보다 같이 하게 되면은 서로 분담을 해서 일을 하다 보니까 훨씬 더 수월하죠.
지금 어떤 준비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먼저 매트리스 케어를 들어가게 되면은 건식을 먼저 클리닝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습식을 해드리고 있는데 지금은 일단 건식 클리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주로 작업은 이 장비로 거의 다 진행이 되는 거예요?
네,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매트리스랑 소파는 전부 다 이걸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장비는 구매예요, 렌탈이에요?
저희는 지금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시중에서 사용하시는 것보다 위력이 2배에서 3배 정도 강력해서 건조 시간도 통상적으로 하는 것보다 3분의 1 정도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대략 가격은 어떻게 돼요?
이 장비 같은 경우는 본체만 해도 380만 원 정도 나오시고요. 소모품들은 따로따로 나오시는데 그때는 어디서 구매하시냐에 따라 가격이 좀 다르세요.
여기 집 같은 경우는 지금 바닥에 보시면 찌든 때들이 좀 사이사이 줄눈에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희 마찬가지로 좀 불려놔야 돼요.
그럼 이렇게 입주 청소나 거주 청소할 때 가장 어려운 부분은 어디예요?
화장실 오염이 심한지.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오염도가 너무 심하면 저도 조금 힘들더라고요. 네, 저희가 환풍기랑 배수구까지 청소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 청소하시는 분들은 사실 많지가 않으세요. 왜냐면 이렇게 올라가서 청소를 하기가 조금 쉽지가 않은데 여기 보시면 먼지가 곰팡이랑 지금 먼지랑 섞여서 이렇게 누렇게 변했거든요.
아, 우와!
여기까지 청소를 해주셔야 건강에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저게.
이렇게 탈거를 한 다음에 진행을 하겠습니다.
청소 일을 하다 보면 몸이 막 쑤시거나 고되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당연히 이제 몸이 고되긴 하는데 저는 현장직이 조금 맞는 것 같아요. 체력이 좋아서 그런지 크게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근데 초반에 제가 견적을 너무 저렴하게 봐버리는 바람에, 그쵸.
오픈하고 나서?
아무래도 그때는 이제 초반이다 보니까 조금 더 예약률이 높아지지 않을까 싶어서 견적을 조금 잘못 봤었는데 그때는 정말 고생을 많이 했어요.
네.
대신 그렇게 했던 덕분에 고객님들이 후기를 너무 좋게 올려주셔서 그걸 보고서 또 유입이 많이 됐습니다.
아, 그것도 빼고 닦아요?
네, 아무래도 여기 사이사이에 이물질들이 좀 끼는 경우가 많아서
그럼 이 일을 하다 보면 장점이나 단점은 뭐가 있어요?
일단 장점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만큼 수익이 생긴다는 것과 단점으로는 남들이 쉴 때 일을 해야 된다는 것, 그런 거는 어느 정도 감안을 해야지 이 일이 조금 맞으실 것 같아요.
그럼 입주 청소는 비용이 대략 어떻게 돼요?
거주집 말고 입주청소 기준으로는 평균 11,000원에서 15,000원 사이이고요.
그럼 오늘 현장은 총 비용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오늘 현장은 30평 정도의 이제 거주집이고요. 여기는 40만 원 정도.
하루에 2건 정도 작업을 한다고 하셨는데 월 매출은 어느 정도 나와요?
네. 월 매출은 1,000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럼 많이 버는 달은 얼마까지 벌어보셨어요?
많이 버는 달은 1,300만 원까지 찍어봤는데요.
와, 진짜요?
네, 근데 그게 많이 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다 가져가는 건 아니고 저희 직원분들 일당도 드려야 되고 저희 마케팅 비용도 나가고 주유비, 약품비 이런 거 다 제외하고 하면은 사실 저한테 떨어지는 금액은 크게 막 많진 않아요.
대략적으로 1,000만 원 매출이라고 봤을 때 어느 정도 남아요?
순수익으로 치면은 300, 400만 원 정도?
300, 400만 원?
네, 그 정도 나는 것 같아요. 제가 현장을 직접 100% 다 나갔을 경우 수입이 거의 700, 많게는 800까지도 찍어봤는데, 근데 이게 또 제가 다 온 현장을 다 다닐 수도 없다 보니까 저희 팀장님들이 다닐 경우에는 비용은 이제 아무래도 저희 팀장님들도 이제 또 가정이 있으시기 때문에 만족을 많이 하고 계세요.
그죠? 그럼 이게 초기 창업 비용은 어느 정도 들어가신 거예요?
초기 창업 비용 같은 경우는 2, 300만 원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아, 진짜 저렴하게 창업을 할 수 있고.
네. 맞아요. 이게 청소가 어디 속해서 가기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 이제 집이나 이제 사업자로 등록을 해놓은 상태에서 하면 되는 거라서, 그래서 많이 창업을 요즘은 정말 많이 하시는 것 같고, 문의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청소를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요즘엔 정말 많이 생겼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찌든 때들이 여기를 많이 놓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도 집에서 청소할 때 저기가 진짜 안 닦여요.
맞아요. 여긴 닦기도 평소에는 일반 솔로는 잘 안 돼요.
남편분이 진짜 아내분을 되게 잘 만나신 것 같아요.
제가 잘 만났죠. 저희 처음에 청소업체를 창업할 때 남편 도움이 컸어요.
왜요?
저는 사업이 처음이었고 남편분은 사업을 했던 분이라 경제적인 지원, 창업 비용을 남편분이 100% 지원을 해주셨어요.
진짜요? 와.
사실 남편이 없었으면 청소 창업을 못했을 거예요.
근데 선생님 왜 이렇게 갑자기 울먹거리세요? <laughs> 고마워서 그러세요? 감정이 올라오시나 보다. 이게 되게 큰 버팀목인가 봐요, 남편분이.
아무래도
아이고.
그쵸. 네.
제가 뭐 말씀을 못하지만 이게 가끔 인터뷰하다 보면 배우자 이야기하면 갑자기 울컥울컥 하시더라고요. 아이고.
저도 그럴 줄 몰랐는데 말씀하시니까 조금 살짝. 네.
남편분은 매트리스나 소파 같은 거 청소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지금 저쪽 방에서 지금 매트리스 케어하고 있거든요.
이제는 무슨 작업 하시는 거예요?
저희 이제 충분히 반응 시간을 줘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세척 작업 시작할 겁니다.
가장 많이 나오는 얼룩은 뭐예요?
편할 때 쉬다 보니까 땀을 흘려서 땀에 대한 얼룩도 있으시고 음식물 드시면서 흘리는 음식물 오염도 좀 있으세요.
두 개가 비슷해 보이는데 왜 이걸로 바꿔 끼시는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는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세척 작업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그 맑은 물이 올라오는 거 고객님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투명 헤드를 사용해서 탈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습식은 마무리된 거예요?
네, 저희 지금 탈수까지 전부 다 마무리 되셨고요. 소독이랑 이제 피톤치드 방역까지 해드리고 있어요. 벌레가 혹시라도 생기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한 번 더 전체적으로 살균 소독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 피톤치드 작업이고요. 진드기가 기피하는 향이라서 나중에 이제 건조 후에 사용하실 때 진드기가 생기지 않게끔 방지하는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사장님 외모도 되게 훈훈해가지고 신뢰가 많이 가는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현장은 여기는 마무리된 거예요?
네, 저희 지금 전부 다 마무리 되셨고요. 고객님께 따로 문의 주신 데가 있으셔서 그쪽으로 지금 청소로 바로 가고 있습니다. 그럼 나 먼저 갈 테니까 이따 집에서 봐요.
<laughs>
평상시에 저렇게 다정하지 않으신 거 아니에요?
이렇게 평소에 하시나요?
고생하십시오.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저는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럼 이따 집에서 봐요.
고생했어요. 이따 봐요, 집에서.
이렇게 두 분이 따로 현장을 각각 다니시는 경우가 많나 봐요.
일단 거의 각각 다니고요. 오늘같이 거주집에 들어와서 같이 이렇게 케어를 하는 거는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 가끔 있어요. 여기 보시면 지금 창틀이 크게 오염은 되지 않았는데 여기 사이사이에 좀 먼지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여기 사이 틈새 틈새를 할 때 이렇게 때들이 많이 빠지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물을 조금 적셔 놓은 상태에서 작업을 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배합해 놓은 이 세제로 청소를 할 건데요.
아, 이것도 또 따로 배합을 해야 돼요?
네, 맞아요. 아까 전에 배합을 미리 해놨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
깨끗해지죠, 이렇게. 네.
다 이렇게 하시는 거구나.
엄청 깨끗하죠?
이 청소도 성수기가 있고 비수기가 있나요?
그쵸. 아무래도 너무 더울 때 그때도 약간 비수기긴 한데
그럼 지금도 여름이라 비수기 시즌에 해당할 텐데 아까부터 계속 문의가 오시던데.
당근에서 문의가 좀 많이 오는 편이라 오늘 문의해 주셨던 고객님도 감사하게도 당근에서 연락을 주셨고요.
그럼 당근 통해서 매출이나 이런 게 좀 변화한 게 있나요?
아무래도 저희가 지역 기반으로 하는 마케팅이다 보니까 20, 30% 더 매출이 늘은 것 같아요. 저희 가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당근에 등록된 여기 보시면 단골이 1,000명이 넘었고요.
그럼 어떻게 홍보하셨길래 이게 매출이 20%가 늘어난 거예요?
네, 여기 보시면 고객님들이 청소 전후 사진을 이렇게 올려주셔서 이걸 보시고 동네 분들이 문의를 많이 해주세요.
아, 이게 지금 전이고, 아, 차이가 많이 나는구나.
네, 전후 사진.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후기를 많이 올려주셔서.
이걸 보고 단골 등록도 많이 하시는 거고.
맞아요. 아무래도 이제 눈으로 직접 보는 게 있다 보니까 이렇게 보시고 연락을 주세요.
다른 SNS도 홍보하고 계세요?
다른 SNS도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당근이 유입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동네 분들도 많이 문의를 주시고 가까운 곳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청소 퀄리티도 더 올라가고.
아, 멀리 출장을 갈 필요가 없구나.
맞아요.
동네에서 문의가 오니까.
네.
당근에서 홍보하는 비용은 어느 정도 사용하고 계세요, 그러면?
한 달에 100만 원 정도 나가고 있고요. 100만 원을 사용함으로써 저희가 벌어들이는 수익이 한 300, 400만 원 정도?
일을 하다 보면 직원분들이나 사장님이 아파서 못 나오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그럼 그때는 아예 작업을 못 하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그래도 저희가 예약제다 보니까 일정에 대해서는 소화를 해야 돼요. 그럴 때는 저희가 급하게 당근에서 1일 알바를 <laughs> 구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네. 근데 아무래도 저희 같이 이제 계속 청소를 하셨던 분들이 아니다 보니까 어려운 일들은 시킬 수가 없어요. 그래도 책임감이 정말 크시고 훨씬 잘하시더라고요.
당근을 통해서 알바를 구해도 문의가 많이 와요?
그럼요. 여기 보시면 모집했던 내용인데요. 6명, 9명, 네, 12명 이렇게 많이 지원을 해주시는 편이라서 수월하게 구하고 있어요.
아, 진짜로 청소하실 분들을 다 구하는구나. 사장님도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은 잊혀지지 않는 에피소드 같은 것도 있어요?
또 최근에는 이사하는 집인데 생각보다 집이 너무 노후화돼서 리모델링을 한번 하시려고 했는데 청소를 맡기셨어요. 근데 청소 퀄리티가 좀 잘 나와가지고 리모델링 안 해도 돼요 라고 했던 네, 그 말씀이 그럴 때마다 보람을 진짜 많이 느껴요.
아, 진짜요? 이제 오늘 청소는 거의 다 마무리된 거예요?
네, 지금 마무리 작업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짐도 다 빼야겠네요?
네, 지금 짐을 빼고 이제 마무리로 이제 바닥 치고 나오는 거거든요.
아, 순서가 그렇게 되는구나.
네, 좀 짐을 좀 빼볼까요? 아이고.
옆에서 보기만 했는데도 벌써 지치는데 진짜 체력 좋으신 것 같아요.
근데 거주 청소 오면 좋은 게 에어컨을 많이 틀어주세요.
아, 사장님 좀 긍정적이신 편이에요, 원래?
제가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면 제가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좋게 좋게 생각하는 편인 것 같아요.
아, 오늘 인터뷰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저는 처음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좀 많이 떨리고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창업을 나도 한번 해볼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런 분들한테 좀 해주실 만한 조언이 있어요?
청소업을 하시기 전에 가서 직접 해보시는 게 가장 좋다 생각해요. 뭐 청소가 좋네, 돈을 많이 많이 버네, 요즘 그런 얘기도 많이 올라오는데 내가 한 만큼 버는 건 맞지만 그래도 이 일이 나한테 적합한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경험해 보시고 나서 창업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사장님한테 청소란?
평생 저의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고객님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는 그런 업체를 운영을 하고 싶습니다.
사장님의 올해 목표는 뭐예요?
작년 대비 조금 더 매출이 오르는 것과 그리고 더 좋은 후기들이 많이 올라와서 그걸 보시고 저희 업체를 선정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조금 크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내가 이렇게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게 해준 신랑에게 한마디 하실 말씀 있나요?
남편이 허리가 좀 많이 아파요. 그래서 조금 무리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일이다 보니까
왜 또 울먹거리세요, 사장님? 신랑 얘기만 나오면.
네, 각자 맡은 자리에서 열심히 해서 고객님들이 알아봐 주셨으면 하는 게 제일 좋은 목표인 것 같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올케어하우스클린 화이팅!
화이팅!
일상속으로 화이팅!
화이팅!